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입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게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밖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또 이렇게 금요 홀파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홀파 기도회 가운데 성령의 단비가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영국의 소설가이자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변증가로 알려진 씨에스 루이스가 시편을 사색하면서 이 시편 십구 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시편 중에서 가장 훌륭한 시이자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서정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시편 십구 편 속에는 어떤 아름다움이 있는 걸까요?
열네 개의 짧은 구절 안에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의 광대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교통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계시, 인류의 모든 역사를 기획하시고 연출하시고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을 우리는 이 시편 십구 편 말씀을 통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시는 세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파트는 일 절에서 육 절로 일반 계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자연의 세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파트는 칠 절부터 십일 절로 특별 계시를 다룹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죠. 세 번째 파트는 십이 절로부터 마지막 십사 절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기 위해 기도하는 개인적인 계시입니다. 이 세 파트의 말씀을 연달아 훑어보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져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시를 지식, 감정, 의지, 즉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참된 믿음으로 반응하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시인은 먼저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시인의 시선을 따라가 보십시오. 먼저 하늘과 궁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늘의 특성이 무엇입니까? 광대함, 무한함, 화려함, 질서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해와 달과 구름과 별이 하늘에 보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것들은 썩어지는 것들이 아닙니다. 하늘은 영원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선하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머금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장엄하심과 지혜로우심을 맛보기 원한다면 우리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보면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자연이 무질서하지 않고 완벽한 질서에 의해 운행되고 있다는 거죠. 이 세상을 만드신 우리의 하나님은 지적인 설계자이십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자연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궁창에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데요. 여러분, 은하수를 보십시오. 물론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별들의 길입니다. 별들의 길. 은하수는 이 수없이 많은 별들의 길입니다. 육안으로도 셀 수 없는 수많은 별들이 하늘에 콕콕 박혀 반짝이면 우리의 눈도 우리의 마음도 반짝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렇게 고백한 거죠. 궁창이 열려 오늘 비가 오는 것처럼 폭우가 쏟아지는 광경을 보십시오. 비가 땅으로 쏴 쏟아질 때 우리의 귀가 열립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표현 방식이 들리지 않으시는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는 어땠죠? 하늘이 찢어지면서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던 휘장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땅이 진동했습니다. 하나님의 헌신적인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는 하나님의 그 크신 손길과 영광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은 일 절 말씀에 대한 보충 설명인데요. 이 절에서는 하늘을 통한 하나님의 자기 증거하심이 지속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합니다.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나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낮과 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들로 넘쳐납니다. 낮과 밤을 우리의 힘으로 굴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빛과 어두움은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확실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계속해서 낮과 밤은 반복되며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낮에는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을 성실히 하며, 밤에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에서 안식하는 것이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지속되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에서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십시오. 하늘이 보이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언어는 없고 들리는 소리가 없지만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세계 끝까지 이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 땅 가득 울려 퍼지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 누구도 이 자연 세계를 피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없다는 거죠. 해와 달과 별, 하늘에 수놓인 하나님의 걸작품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임을 기억합시다. 오 절 육 절에서는 이 해를 굉장히 이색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시인은 떠오르는 해를 자기 방에서 나오는 신랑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신랑의 모습은 아주 화려한 복장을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결혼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기에 신랑을 보는 모든 사람이 그의 얼굴에 흘러 넘치는 미소를 보며 함께 웃는 거죠. 시인은 또한 해를 달리기 선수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육상 선수가 지치지 않고 빠른 속도로 트랙을 달리듯이 해도 늘 찬란한 빛을 통해 영원한 기쁨으로 온 세상을 활보합니다. 이 해의 열기를 통해 기쁨의 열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열기를 피할 자가 없습니다. 타락한 영혼, 죽어가는 영혼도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영광이 담긴 이 해를 찾고 제대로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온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온 땅을 향한 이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우리는 매일 경험합니다. 기쁨과 감사와 감탄이 흘러넘칩니다. 크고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너무 좋은 분이시죠. 이어서 두 번째 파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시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이름으로 다르게 표현하며 그 특성과 효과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아멘. 첫째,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이 율법은 모세에게 수여하신 율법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총체적인 법, 그러니까 성경 전체에서 가르쳐주는 교훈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구약시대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일부분만을 본 그의 입술에서도 하나님이 계시하신 율법이 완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부족하거나 쓸데없는 것이 없습니다. 죄인들이 구원받는 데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선사합니다. 따라서 영혼을 소성시키는 말씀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말씀은 사람이 타락하기 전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만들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합니다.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의 증거는 오류가 없고 단호하며 명백합니다. 너무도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영원토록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확실한 진리를 믿고 자유하는 거죠. 이 말씀은 우둔한 우리들을 지혜롭게 해줍니다. 말씀을 받아들인 자는 계속해서 지혜로워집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덕을 주변에 끼치게 됩니다. 확실한 진리는 거짓과 반대편에 있습니다. 이 진리는 우리 생활의 모든 영역을 바르게 세웁니다. 셋째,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에 기초한 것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알려주고 지시해주고 있기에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올바른 인생을 사는 기쁨을 주는 거죠. 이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기쁨이라 우리의 속사람을 만족시켜 줍니다. 넷째, 여호와의 결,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합니다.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다른 것으로도 오염시킬 수 없습니다. 너무도 깨끗하기에 우리의 눈을 총명하게 해줍니다. 우리의 눈을 빛나게 해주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 가운데 충만하게 해줍니다. 다섯째, 여호와의 경외하는 도는 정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떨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즐거워하게 됩니다. 두려움과 사랑이 동시에 우리 가운데 자리 잡히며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장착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부패한 마음을 씻어내는데 정결하게 된 자는 타락과 죽음을 향해 나아가지 않고 영생을 향해 나아갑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구원은 도중에 취소되지 않고 생명력을 가지고 마지막 날까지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여호와의 법은 진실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선한 규례이고 부분 부분들이 합쳐진 성경 말씀은 전체적으로 완벽하며 훌륭합니다. 예수님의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죠. 이는 하나님의 재, 하나님의 재판장에서 판사이신 하나님의 판결에 의해 죄인인 우리가 의로운 사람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오늘 또 말씀에 따라 날마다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의로움이 주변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십니까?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 가치가 순금보다도 더 높다고 말하고 있고 그 맛이 송이꿀보다도 더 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값지고 가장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지 않으시겠습니까?
진리가 주는 즐거움과 자유를 마음껏 만끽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를 십일 절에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경보를 듣습니다. 우리는 이에 주의를 기울이고 제대로 처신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에 잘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의 상을 얻습니다. 이 상의 최종적 수여는 언제 주어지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고통과 슬픔과 두려움 없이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는 영생이 주어집니다. 이 땅에서 때론 더 큰 고난과 수고를 감당할 수도 있지만 믿는 자에게는 확실한 영광의 미래가 보장되었기에 우리는 말씀에 헌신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전 인격을 다해 말씀을 지키기에 애쓰는 모든 부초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앞서서 시인은 일반 계시, 즉 자연을 통한 계시, 그리고 특별 계시, 즉 말씀을 통한 계시에 대해 아주 다양하고 아름다운 표현들을 내뱉었습니다. 그리고 시 전체의 세 번째 파트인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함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모습을 고백적 어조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시인의 애통하는 심령이 느껴집니다. 죄악에 노출되고 부족하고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기 자신을 고백합니다. 하늘을 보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지만, 반면 완전하고도 거룩한 말씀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죄악된 모습, 무절제한 모습과 무가치한 모습을 절실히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나타나는 게 뭐죠? 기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서 자시, 자신에게 죄가 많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를 빕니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속에 있는 비밀한 은밀한 죄까지도 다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숨어있는 죄를 하나님께 꺼내며 회개해야 합니다. 숨겨진 죄는 더 큰 죄악을 낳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모두는 누구나 큰 시험과 악한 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기에 대해서 관대하지 말고 늘 말씀 앞에 두려워하고 떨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사 절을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고백하며 믿음의 결단을 하기를 원하는데요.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연과 말씀과 기도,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요소를 통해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함으로 우리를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합니다. 영원한 반석 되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마음과 말과 행동이 거룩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푸른초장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